주민센터 화장실 일회용 컵 위장형 몰카. 방송국 화장실 보조배터리 위장형 몰카. 학교 화장실 갑티슈 은닉형 몰카. 다중이용시설 화장실 라이터 위장형 몰카. 연평균 6천여 건, 일평균 약 15건꼴로 발생하는 불법 촬영 범죄. 일회성 방문 점검은 사후적 대응입니다. 지슨은 사전 예방을 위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지슨 알파C는 24시간 상시 탐지로 불법 촬영 범죄를 사전에 예방합니다. 상시형 불법 촬영 탐지 시스템 알파C. 상시형 불법 촬영 탐지 시스템 알파C는 탐지, 분석, 관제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탐지 모듈은 화장실 개별칸 천장에 설치되어 감지 공간 내 온도 분포를 상시 탐지합니다. 원격 컨트롤러는 지슨이 개발한 분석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분석 결과 몰래카메라로 의심되는 이상 열원이 발생하면 알람을 관제실로 전송합니다. 전문 관제 인력이 전송된 알람을 관리하며 고객에게 최종 전달합니다. 관제실은 지슨이 개발한 상시형 모니터링 시스템을 365일 운영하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탐지 모듈 및 원격 컨트롤러는 천장 매립 형태로 설치되어 화장실의 외관상 변화를 최소화합니다. 탐지 모듈이 공간 내 열 환경을 스스로 학습하여 최적화된 탐지 성능을 유지합니다. 알파C가 설치된 화장실에 몰래카메라가 숨겨질 경우 온도 변화 분석 알고리즘을 통해 이상 열원을 감지하고 분석합니다. 분석에 의해 알람이 관제실로 전송되면 알람 이력과 발생 시간 등 설치 장소의 특수성을 분석하여 고객에게 알립니다. 알고리즘에 의한 자동 탐지, 무선 연결을 통한 원격 관제, 전문 관제 인력의 365일 서비스. 사용자는 안심하고 범죄는 예방하는 스티커까지. 지슨 알파C만의 새로운 기준으로 보안 공백 제로를 실현합니다. 24시간 안심 파트너, 상시형 불법 촬영 탐지 시스템 알파C.